안녕하십니까. 키워드로 골라듣는 직무콕 강의를 맡은 한영식입니다. 본 강의는 전자태그를 활용한 물품 관리 방법에 대해서 총 삼 차시로 나누어 진행될 예정이며, 이번 시간에는 전자태그의 개념 및 필요성과 전자태그 시스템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자태그 도입 기반 물품관리 도입 추진 배경은 기존 소유 물품에 대한 재물조사 및 물품의 취득, 사용, 처분 등 이력 관리의 수작업 처리를 전자태그 기반하에 체계적 관리하도록 환경이 변화됨에 따라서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동법 시행령, 조례, 규칙 등에서 전산화 의무로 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공유재산법 제육십육 조, 동법 시행령 제육십칠 조, 물품관리 조례 제삼십오 조, 동조례 시행규칙 제이십일 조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급 학교 및 교육기관에서도 물품관리의 정확성, 투명성 확보 및 물, 업무 처리의 신속성, 효율성 향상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자태그란 안테나와 칩으로 구성된 알에프아이디 태그에 사용 목적에 알맞은 정보를 저장하고 적용 대상에 부착한 후 판독기를 통해서 정보를 인식하고 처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전자태그 물품관리 시스템이란 전파 식별 표지와 리더기를 이용해서 물품 정보를 기록, 보관, 활용할 수 있도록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 구축한 케이에듀파인 기반의 물품관리 전자업무 처리 시스템을 말합니다. 공유재산법에는 물품관리 사무의 전산화로서 전자태그를 반드시 붙여 관리해야 한다는 의무 규정입니다. 우리 교육청 소관 물품관리조례 제삼십오 조에서 물품관리 사무의 전산화를 의무화하였습니다. 동조례 시행규칙 제이십일 조에서도 전자태그 부착 의무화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태그 기반 전산화 효과는 장부 중심에서 실물 중심의 물품관리로 전환되어 신속성과 정확성이 증대하고 있습니다. 재물조사의 경우 천십 점 재물조사 시간 기준 시 처리시간 단축률 칠십사 퍼센트, 생산성 향상률 이백팔십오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어서 그 물품관리 효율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구축 절차는 앞자만 따서 보면 기특 품수 재전으로 기본계획 수립, 특수목적 인증서 발급, 품의 요구, 수시 재물조사, 재물조사 결과 처리, 전자태그 발행 및 부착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 이것은 예시사항이므로 기관별로 구축 절차는 다를 수 있으며 특히 수시 재물조사에 관심을 가짐이 반드시 필요하리라 판단됩니다. 구축에 대한 사전 점검 사항으로는 물품 대장과 현장 보유 물품 일치 여부, 장기 미사용 물품에 대한 불용 처분 여부, 케이에드파인 검수 자산 정리 대상 목록 미정비 등을 반드시 점검하여야 합니다. 전자태그는 안테나와 집적 회로로 구성되어 있어 회로 안에 정보를 기록하고 안테나를 통해서 리더기에 정보를 송신하는 것입니다. 전자태그 종류에는 네 가지 라벨, 메탈, 고리, 래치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장비는 리더기와 발행기로 구분되는데, 리더기의 용도는 전파를 이용해서 전자태그를 읽고 정보를 수신하는 것으로서 보안 적합성 검증과 기능검사 완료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여 구매해야 합니다. 전자태그 발행기는 라벨형 태그와 액세서리형 태그의 집적 회로에 물품 정보를 기록하고 그 내용을 라벨에 인쇄하는 기계로서 이 또한 기능검사 완료 여부와 호환성 여부를 확인한 후에 구매가 필요합니다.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절차는 일 단계 전자태그 부착 대상 선정, 이 단계 전자태그 종류 선택, 삼 단계 전자태그 위치 선정, 사 단계 전자태그 폐기 수를 기억하시고 세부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 단계는 전자태그 부착 대상 선정 시 태그 부착 관리 불가능, 그리고 태그 부착 효과가 저하된다라고 판단될 때 예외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일 호에서 다음 페이지 십사 호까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단계 전자태그 종류 선택은 신호 간섭이 일어나는 부착면을 가진 물품에 메탈 태그를 유의해서 부착해야 합니다. 고리형 태그는 카메라, 캠코더, 무전기 등 휴대용 소형 전자제품에 부착하고, 래치형 태그는 평면이 고르지 않는 의자나 소화기 등에 선택을 합니다. 삼 단계는 전자태그 부착 위치 선정 시에 물품의 전면, 측면, 상단면, 후면, 하단면 순으로 부착을 합니다. 전자태그 부착 위치 선정 예시 화면입니다. 컴퓨터 본체는 어, 전면 우측 상단에 프린터는 전면 우측 상단, 의자는 바닥 아래에, 책장은 전면 우측 상단 등에 부착해야 합니다. 다음은 전자태그 부착 위치 선정이 부적합한 사례입니다. 물품 손상이 쉬운 곳에 부착한 사례이며 특히 의자인 경우에 차폐제가 미부착되어 있는 사례도 있습니다. 컴퓨터 본체가 금속인데 차폐제에 미, 미부착한 사례로 우측은 학생용 책상, 걸상 등 물품의 이동이 빈번하거나 파손되기 쉬운 곳이나 물에 젖는 급식 조리기구 등은 별도 태그 대장 파일로 관리하는 것이 그 효과성이 높습니다. 사 단계 전자태그 폐기 부분으로서 물품 관리관, 즉 학교장님이 불용품 처분 시 정보 유출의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전자태그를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이러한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시스템 구성은 에드파인 물품관리 시스템, 알에프아이디 물품관리 소프트웨어, 연계정보, 태그 발행기, 알에프아이디 태그로 이루어져 있으며 물품 관리 절차는 물품 정보, 물품에 대한 배치, 태그 발행, 태그 부착, 재물조사 순으로 되어 있음을 여러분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전자태그 필요성과 전반적인 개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전자태그 시스템 흐름에 대한 학습입니다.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도입 후 취득부터 처분까지의 전체적인 흐름도입니다. 에드파인 물품관리와 알에프아이디 물품관리로 크게 나누어지는데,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시스템은 케이에드파인과 전자태그 리더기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화면은 리더기 물품관리 흐름도입니다. 취득관리, 재물조사, 처분관리, 운영관리 등 물품관리 모든 영역을 이곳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전자태그 리더기에서의 물품관리 흐름도로 처분, 반납, 불용, 운용계약 요청서 등을 리더기에서 직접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전자태그 기반 물품관리 시스템으로의 물품 취득관리 흐름도입니다. 물품 취득 시 케이에드파인에서 물품 취득 대장 정리, 전자태그 발행 후 물품에 전자태그를 부착합니다. 전자태그 리더기에서 동기화, 조회, 태그 읽기, 물품 대장 확인 후 케이에드파인으로 상태 정보를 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에드파인에서 취득 완료를 확인하면 됩니다. 반납, 불용, 매각, 폐기는 전자태그 리더기에서 우선적으로 작업을 합니다.
리더기 동기화 후 반납 요청, 불용 요청, 운용 계약 요청, 처분 요청을 각각 시행합니다. 케이에드파인의 요청 목록을 전송한 후에 케이에드파인에서 요청서 확인 후 반납, 불용, 매각, 폐기를 각각 처리합니다. 재물조사는 케이에드파인에서 재물조사 지침 추가와 재물조사 계획 생성 후 전자태그 리더기에서 동기화하여 재물조사 계획을 다운로드하고 조회, 태그 읽기 후 자산 상태를 입력한 후에 케이에드파인으로 상태 정보를 전송한 후 케이에드파인에서의 재물조사 결과를 확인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자태그의 개념 및 필요성과 전자태그 시스템의 흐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자태그 기반 물품 관리 시스템을 통한 취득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